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산 북구에 있는 주경다육입니다. 오늘 이렇게 풀분으로 좀 많이 준비했습니다. 완성품들은 일부 있고요. 또 모둠 세트도 가격 착하게 나왔고요. 자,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고요. 또 잠시 공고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내일 제가 오후 다섯 시에, 그러니까 금요일 날 팔 일 날 오후 다섯 시에 실방이 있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 또 놀러 오시고요. 자, 일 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일 번 블랙 캐시미어고요. 사만 팔천 원입니다. 이쪽 생얼이 조금 크게 있고요. 자, 이쪽으로는 좀 촘하게 들어가 있네요. 자, 생얼이 동글동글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색감도 참 예쁘고요. 자, 화분은 이렇게 키가 큰 요거는 민 화분 같네요. 이렇게 담아놓고 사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이 번 블루엘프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여기는 전체가 한 구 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잎장 끝에는 핑크빛 다 잘 올라 있고요. 자, 얼굴 크기도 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 양이 그림이 들어간 요런 화분입니다. 이만 구천 원입니다. 삼 번 매직잼 골드고요. 이만 육천 원입니다. 자, 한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주변에 자구가 여러 개지요. 안쪽 잎장이 좀 노랗고 바깥쪽은 좀 붉은색 보여지고요. 자, 요것도 양이 그림이 들어가 있네요. 이만 육천 원입니다. 그 다음 사 번 화이트 그린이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얼굴이 큼직하게 생겼습니다. 자, 뽀얀 분을 바르고 투수도 많고요. 자, 이렇게 얼굴도 많고 꽉 찼는데 화분도 크기 크고 좋습니다. 자, 요런 아이를 이만 구천 원 내주셨습니다. 그 다음 오 번 드로잉이고요. 사만 사천 원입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요쪽에 좀 큰 얼굴 두 개 있고요. 또 요쪽에도 이렇게 있지요. 요 아이는 물들수록 약간 연한 핑크빛으로 너무 예쁘십니다. 자, 목대 좋고요. 화분은 단화분에 담아놨습니다. 사만 사천 원입니다. 그 다음 육 번 라자가고요. 삼만 칠천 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또 자구가 이쪽에 세 개, 여기 두 개 해서 전체 육 도로 되어 있습니다. 와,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지요? 자, 화분은 크기가 조금 요렇게 약간 크기가 되는 아이 요렇게 해서 삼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칠 번 에스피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두수가 많네요. 어, 전체 색감은 약간 플로리디티 같은 그런 느낌이 있고요. 자, 잎장은 약간 길쭉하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빨간 색감으로 물들었습니다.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그 다음 팔 번 블루엘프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여기 목대 한번 보세요. 이렇게 목대가 쭉쭉 뻗어 있고, 자, 얼굴은 십 도가 조금 넘을 것 같고요. 제법 묵은 아이죠. 자, 잎장 끝에 붉게 색감 다 올라갔고요. 자, 양이 두 마리가 있는 핑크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구 번 백은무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잎장에 뽀얀 분을 다 발랐습니다. 안쪽에는 약간 자주빛 잎장인데 분이 발라져서 색감이 조금 덜 드러나지요. 자, 이렇게 화분하고 해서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십 번 미니벨 금이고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자, 여기가 두수는 한 팔 도, 구 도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색감 보세요. 와, 핑크가 진하게 다 들어갔지요. 자, 요렇게 큰 꽃이 그려진 화분에 담아놓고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십일 번 팅크벨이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자, 두수가 좀 많습니다. 요것도 뽀얀 분바르고 가장자리는 살짝 핑크 보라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요렇게 해서 만 이천 원입니다. 십이 번 플라멩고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큰 얼굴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와, 잎장에는 요렇게 피멍도 군데군데 가지고 있고요. 얼굴이 좀 크게 생긴 아이죠. 십삼 번 플로리디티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여기 뒤쪽부터 이렇게 얼굴이 쭉 있습니다. 좀 촘촘하게 들어갔고요. 전체가 한 팔 도 정도는 되겠습니다. 잎장 끝에 빨간 색감 예쁘게 올렸지요. 자, 이렇게 해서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십사 번 불꽃염좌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위에 보시면 두수도 많고요. 잎장마다 빨간 색감 너무 예쁘죠? 와, 테두리에는 전체가 빨갛습니다. 어, 염좌가 키도 좀 작으면서 아주 분재처럼 이런 수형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멋지네요. 요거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 십오 번 구미무고요. 만 삼천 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가 많습니다. 전체 초록 잎장인데 끝부분에 테두리에 붉은색이 조금씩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십육 번 핑크스텔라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자구가 여러 개 들어가 있네요. 어, 테두리에 약간, 어, 보랏빛, 붉은빛 살짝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십칠 번 핑크플로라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자, 가운데 좀 큰 얼굴이 있고 양쪽에 두 개 자구해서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잎장에 피멍을 많이 가지고 있지요. 또 테두리에 빨간 라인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아이가 참 예쁜 아이입니다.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시고요. 그 다음 십팔 번 핑클루비고요. 만 원입니다. 자, 여기 큰 얼굴로 다 돼 있네요. 자, 잎장마다 붉은색 잘 들어갔고 윤기까지 반짝반짝하지요. 자, 요렇게 된 아이 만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십구 번 멘도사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가 여러 개 되어 있습니다. 잎장은 통통하고요. 꽃대를 많이 머금고 있네요. 자, 크기 보시고요. 만 이천 원이고요. 그 다음 이십 번 블랙탄이고요. 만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큰 얼굴 두 개로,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는 검은 자주빛이고요. 손톱은 새까맣게 보여지네요. 요렇게 해서 만 육천 원 나왔고요. 그 다음 이십일 번 고사홍이고요. 만 사천 원입니다. 요거는 적심군생입니다. 자, 전체가 사두로 이렇게 보입니다. 자, 잎장 뒷면에 보세요. 이렇게 핏빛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크기 이렇게 보시고요. 만 사천 원입니다.
이십이 번 수자나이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 한번 보세요. 여러 개로 되어 있죠. 밝은 초록색이고 잎장 끝에는 약간 연두빛도 좀 들어가 있고요. 자, 요렇게 두수 많은 아이 이만 원입니다. 그 다음 이십삼 번 당인금 철화고요. 사만 원입니다. 자, 요거 잎장 색감이 너무 예쁘죠. 가, 가장자리 전체 핑크고요. 안쪽에는 녹금 골고루 섞여 있고요. 자, 잎장은 납작하면서 겹겹이 이렇게 많이 잎장 달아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 아마 판매가 한 오만 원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할인 많이 했지요. 그 다음 이십사 번 오베사고요. 만 칠천 원입니다. 자, 가운데 조금 큰 아이가 있고 주변에 자구 많이 달았습니다. 요거 전체 한 십 두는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크게 보시고요. 그 다음 이십오 번 마커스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두수가 많습니다. 자, 위쪽에는 약간 오렌지빛과 핑크를 같이 가지고 있고요. 자, 요것도 달구어지면 색감이 참 예뻐지는 아이입니다. 그 다음 이십육 번 사과꽃이고요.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초록초록하지요. 그리고 잎장 끝에는 윤기가 반짝한 게 너무 예쁩니다. 손톱에는 붉은색 조금씩 들어가 있고요. 자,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이십칠 번 레몬로즈 금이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전체가 육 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녹색 잎장의 가장자리에 하얗게 금색이 다 들어가 있고요. 또 맨 끝에는 핑크빛 살짝 머금었습니다. 만 팔천 원이고요. 그 다음 이십팔 번 크라시언 라이언이고요. 만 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 엄청 많네요. 한 십오 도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뽀얀 데다가 아래쪽에 오렌지빛 가지고 있고요. 자, 핑크빛도 가지고 있고 예쁩니다. 요렇게 해서 만 원입니다. 그 다음 이십구 번 레인드랍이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밑에 여기 목대 한번 보세요. 요렇게 목대가 목질화되어 있고 다섯 개의 얼굴이 크기 비슷하고요. 자, 잎장에는 드롭이 볼록볼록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핑크빛 많이 올랐지요. 자, 요렇게 해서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삼십 번 에스더고요. 만 원입니다. 자, 여기는, 어, 흰 꽃이 이렇게, 어, 자세히 안 보면 잘 모를 수도 있는데 흰 꽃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지금 살짝 오므렸네요. 자, 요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삼십일 번 보라공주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양쪽으로 이두 있습니다. 이름만큼 보라빛을 풍-, 풍겨주고 있습니다. 뽀얀 분 바르고 있고요. 그 다음 삼십이 번 헤라고요. 이만 육천 원입니다. 자, 전체 육 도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분을 많이 발랐죠? 가장자리는 핑크색으로 또 라인 그려주고 있는 편이고요. 자, 군생으로 멋집니다. 그 다음 삼십삼 번 아르케인이고요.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큰 얼굴이고 이쪽 약간 작은 얼굴 이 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잎장 끝에 색감 보세요. 아주 빨갛게 너무 예쁘죠? 요거 만 육천 원입니다. 그 다음 삼십사 번 수련철화고요. 이만 원입니다. 여기 앞쪽으로는 생얼이 다 들어가 있고요. 또 이쪽은 철화가 쭉 엮여가고 있고요. 잎장 끝에는 연한 핑크빛 살짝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삼십오 번 누비노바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전체 사 도로 되어 있습니다. 아, 얼굴 크기가 거의 똑같은 크기 되는 아이가 사 도 이렇게 있습니다. 끝에는 빨간 라인 들어갔고 손톱도 더 뾰족하게 빨간 색감 보여주고요. 이제 꽃대 올리고 있네요. 자, 요거 만 구천 원이고요. 그 다음 삼십육 번 살사베르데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여기 약간 작은 얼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 잎장 뒷면에 색감 보세요. 아주 빨갛게 난리가 났지요. 자, 요렇게 해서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삼십칠 번 쌍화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자, 그 두수가 여러 개 됩니다. 요거는 잎장 끝부분이 아주 통통하지요. 자, 분 바르고 가운데 쪽은 핑크빛을 좀 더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속으로 보시면 또 자구 여러 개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 삼십팔 번 아레나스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사 도로 되어 있네요. 자, 지금은 아래쪽이 약간 연한 핑크로 되어 있는데요. 요거 묵을수록 너무 예쁜 색감 보여줍니다. 강렬하지 않으면서 은은하게 예쁜 아이, 아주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만 팔천 원이고요. 그 다음 삼십구 번 일본 신라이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육 도로 되어 있고요. 안에는 초록, 바깥에는 빨갛게 색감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손톱을 뾰족뾰족 세웠는데 빨간 손톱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해서 만 구천 원이고요. 그 다음 사십 번 온슬로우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자, 큰 얼굴 여기 있고요. 약간 작은 얼굴 이 도에서 전체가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핑크빛 많이 올렸지요. 이렇게 해서 만 이천 원이고요. 그 다음 사십일 번 레드 노블이고요. 만 원입니다. 요거는 오 도로 되어 있고요. 색감 너무 예쁩니다. 자, 요렇게 색감을 잘 올려가지고, 어, 자꾸 또 다육맘들을 어, 마음 흔들고 있지요. 그 다음 사십이 번 알비칸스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 앞쪽에 자구 두 개 달아주고 있습니다. 손톱에 붉은색 살짝 들어갔고요. 자, 요렇게 화분 모양 보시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 사십삼 번 러우 금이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위에서 보시고요. 요거는, 어, 분질을 하는 것 같지요. 얼굴이 한 삼 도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금기 골고루 들어가 있고 잎장 끝에 핑크빛 들어가네요. 자, 요거는 건의분에 담아놓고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사십사 번 라자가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큰 얼굴이 두 개 있고요. 자구가 많습니다. 아, 색감 진하게 다 올려주고요. 틈 사이도 있고 여기 앞쪽도 보세요. 요렇게 색감 잘 올렸지요. 자, 화분도 이렇게 크기도 좋고요. 요런 아이를 이만 구천 원에 내주셨네요. 그 다음 사십오 번 링고스타 철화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요쪽부터 쭉 연결됩니다. 색감 든 거 보세요. 자, 오렌지빛 많이 들었고요. 잎장 끝에는 붉은빛도 가지고 있고요. 자, 사각분 크기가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 자, 앞에서 보시면 요런 모양이고요.
그 다음 사십육 번 익스펙트리아 철화고요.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잎장 좀 쪼마게 많이 나와 있죠. 자, 요거는 전체 핑크빛을 많이 보여주네요. 요거는 또 화분이 민화분 같아 보이네요. 만 육천 원입니다. 그 다음 사십칠 번 블랙퀸이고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여기 조금 큰 얼굴 사두, 작은 얼굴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와, 손톱은 새까맣게 색감 다 올렸고요. 요것도 색감 참 예쁜 아이죠. 자, 요렇게 해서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사십팔 번 살구미 임금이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키 큰 아이가 한 사두 이렇게 있습니다. 자, 금기 골고루 들어있고 핑크빛 나오고요. 그리고 속에는 이렇게 또 자구가 여러 개 나오지요. 색감 예쁩니다. 그리고 화분은 선물내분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사십구 번 스노우 엘리안이고요. 만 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큰 얼굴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분이 좀 있으면서 가장자리에 핑크빛 올라가고 있고요. 자, 요거 화분이 한 십팔, 어, 아, 십오 센티미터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오십 번 멀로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여기 뒤쪽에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앞쪽에 약간 작은 얼굴 이 두에서 삼 도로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자, 오렌지빛 살짝 들어가고 뽀얀 분을 바르고 있는 아이입니다. 요것도 한 십오 센티미터 화분 되고요. 그 다음 오십일 번 엘시아고요. 오만 이천 원입니다. 자, 두수가 많네요. 한 십오 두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잎장마다 색감 보세요. 와, 라인도 진하게 들어갔고요. 지금 여기서도 더 빨갛게 물들 라이죠. 와, 멋집니다. 그 다음 오십이 번 엘시아 철화고요. 팔만 오천 원입니다. 이쪽 생얼이 보이고요. 군데군데 생얼 들어가 있고 철화가 좀 쪼마게 엮였습니다. 자, 가장자리에 빨간 라인 들어가지요. 이것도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 더 요렇게 가다가 더 빨개질 라인입니다. 오십삼 번 퍼플 딜라이트고요. 만원입니다. 자, 요렇게 금기 보세요. 잎장마다 금이 너무 예쁘게 다 들어갔지요. 그리고 위쪽에는 핑크빛으로 이렇게 다 돼 있고요. 자, 요렇게 해서 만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오십사 번 붉은 별이고요. 만원입니다. 와, 요것도 색감이 초록과 빨강이 보색끼리 요렇게 색감을 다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서 붉은색이 더 붉게 보이기도 하고요. 자, 이름 잘 지었습니다. 붉은 별. 네, 만원입니다. 그 다음 오십오 번 문가드니스 금이고요. 이만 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큰 얼굴 삼 두로 되어 있고요. 옆에 작은 아이 금이 많고 요쪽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자리 라인 보세요. 너무 예쁜 아이죠. 자, 요거 이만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오십육 번 벨바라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전체가 한 구 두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잎장 위에 색감 보세요. 아주 빨갛게 난리가 났죠. 와, 요렇게 색감 진하고 예쁜 아이입니다. 요거 이만 원이고요. 그 다음 오십칠 번 하일리고요. 구천 원입니다. 자, 크게 보시고요. 요것도 이 두로 분질을 했나 봅니다. 잎장 끝에 색감이 밝은 빨간색으로 환하게 요렇게 색감 올렸습니다. 구천 원이고요.
그 다음 오십팔 번 오베사고요. 팔천 원입니다. 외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동전만 한, 한 오백 원짜리 동전만 할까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요 정도 크기입니다. 요거 팔천 원이고요. 그 다음 오십구 번 그린서프고요. 만 사천 원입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한 십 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손톱에 빨간 색감 들어갔고요. 원래는 이렇게 보시면 약간 룬드리하고 조금 닮은 감도 있지요. 자, 여기 끝부분에 솜털이 없습니다. 요거는 그린서프고요. 만 사천 원입니다. 그 다음 육십 번 로사로하고요. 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크기 이 정도 됩니다. 와, 이 아이는 잎장 위에 딱지처럼 또 많이 붙어 있으면서 붉은색을 진하게 다 올렸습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육십일 번 안개비 젤리고요. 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자, 젤리 아이들이 특징이 있지요. 살짝 오므리면서 윤기 반짝반짝하고 그런 아이. 자, 요건 또 안개비 젤리는 또 이렇게 생겼네요. 잎장이 통통합니다. 그 다음 육십이 번 소간지고요. 만 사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요것도 잎장 끝에 색감 보세요. 아주 빨갛게 올랐지요. 자, 손톱은 진한 약간 금붉은 색감으로 올려주고 있고요. 자, 크기 비교하시고요. 그 다음 육십삼 번 라피네 루즈고요. 삼만 원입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한 오 도 이렇게 보이지요. 와, 색감 너무 예쁘고요. 전체가 다 홍색입니다. 자, 이 아이는 조금 지나면 밑에서 자구 빠글빠글 나옵니다. 자, 크기 요 정도 되는 아이 삼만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육십사 번 카시오 적금이고요. 만 원입니다. 자, 크기 요렇게 한번 보세요. 요거는, 어, 봉황 느낌이죠. 오목하게 안쪽 잎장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서 뒷면에는 또 색감을 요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크기도 좋고요. 그 다음 육십오 번 캐롤이고요. 만 칠천 원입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와, 잎장마다 붉은 색감 아주 잘 올랐고요. 솜털처럼 보송보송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건의분에 담아놓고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육십육 번 재클린이고요. 팔천 원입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요것도 잎장이 위에는 다 초록이면서 테두리는 빨간 라인 들어가고요. 뒷면은 아주 붉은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그 다음 육십칠 번 핑크베라금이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잎장마다 금기 골고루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요렇게 금이 있습니다. 어, 새 얼굴이 크기가 비슷하네요. 만 이천 원이고요. 그 다음 육십팔 번 여자의 금이고요. 구천 원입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자, 잎장에 녹과 금 골고루 섞여 있지요. 그리고 가장자리 테두리 라인을 또 진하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크기는 조금 작은 아이입니다. 요거 구천 원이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육십구 번하고 칠십 번은 요렇게 삼목판 한 판을 준비했습니다. 여기는 열여섯 개에 삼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아마 인기 금방 인기가 있어서 금방 매진될 것 같습니다.
자, 대충 종류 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치철화, 기청금, 맥라이징, 집시, 캐시미어, 그 다음에 은설, 에스피, 라자가, 한스, 추비립스, 벤바디스 요런 아이 한번 보세요. 투수도 많고 좋습니다. 그 다음 원종 에보니, 아보카도 크림, 목대도 좋고요. 라조야 철화, 사라보니, 자, 길바 요렇게 있습니다. 전체가 열여섯 개고요. 자, 요거 삼만 구천 원입니다. 뭐 아주 어린 풀떼기 아이들 아니죠. 어, 그런 아이들은 요런 아이들만 있고, 그 다음에는 제법 묵은 아이들입니다. 자, 요렇게 열여섯 개 삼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칠십 번도 똑같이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사치철화 있고요. 러시아 있습니다. 레드콘, 가이아, 캐시미어. 아, 요거 얼굴 너무 예쁘게 생겼지요. 잎장은 짧으면서 아주 예쁜 모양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도 은설, 그 다음에 오렌지 에보니, 큐피트, 스노우클락, 오팔리나, 러우, 멀로, 어, 샹그릴라, 아보카도 크림, 해리와슨, 아이스그린 요렇게 있습니다. 자, 전부 다 또 명찰도 다 따라가고 있고요. 자, 요렇게 해서 열여섯 개 십육 종에 삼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